건물의 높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번에는 삼 차원적으로 표현을 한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건물 데이터 중에서 건물의 높이는 어, 건물 정보에 보면 에이 십육 번에 있거든요. 에이 십육 번에 있는 건물의 높이. 근데 건물의 높이가 에이 십육 번을 기반으로 해서 표시를 해보면 unique value가 아니라 얘는 카테고리겠죠. 뭐 몇 미터에서 몇 미터 사이. 에이 십육 번에서 높이 값이 영에서 뭐 십구 미터까지 있는데 해당하는 건물을 표시를 해보면 건물인데 영으로 표시되는 애들이 좀 있어요. 그런 애들은 건물 데이터가 구축이 안 된 거겠죠. 그래서 그냥 영으로 표시되는 애들은 에이 십육에서 다 바꿔서 영이 아니라 뭐 건물 기본 높이 한 사 미터 정도, 사 미터 정도 되는 높이로 삼 미터, 삼 점 오 미터나 사 미터, 일 층, 일 층 정도 되는 한 사 미터로 표현을 할게요. 에이 십육. 그러면 선택을 일단 Select by Attribute에서 건물, 건물에 에이 십육이, 에이 십육은 영, 영으로 선택된 애들이 되게 많은데 이 값을 넣기 위해서 Field Calculator, 선택되는 상태에서 Field Calculator를 하는 거죠. 뭘로 집어넣겠다? 사 미터짜리 건물로 사로 집어넣겠다. 오케이 해주면 주의해야 될 거는 선택된 상태에서 해야 돼요. 이렇게 선택된 상태에서 사 미터 건물로 다 바뀌었습니다. 자, 이제 선택을 해제하고 얘를 ArcScene이라는 데서 보려고 해요. 삼 차원 하는 구동하는 프로그램이에요. ArcGIS에서 ArcScene을 실행시킵니다. ArcScene 실행이 되죠? 예, ArcScene이 실행이 됐습니다. 똑같이 scene test, recent, new scene, 새로운 씬을 하나 만들기로 하고 오케이 해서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ArcScene도 ArcGIS랑 ArcMap이랑 마찬가지로 scene의 property를 좌표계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저 베이스가 되는 얘랑 마찬가지로 National Grid의 Korea Central Belt 이천십으로 확인, 좌표계 설정해줬고 이제 얘를 카피를 해서 카피 여기다가 add paste layer 붙여줄게요.
Paste layer 하면은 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마우스 클릭을 통해서 마우스 왼쪽을 누르고 휠로 하면 zoom in zoom out, 마우스 왼쪽이 롤링입니다. 그리고 두 손 누르고 하면 두 버튼을 누르면 pan. 얘를 여기서는 property 창에서 extrusion이라는 필드가 있어요. 거기에 extrude feature in layer 체크를 해주고 계산식에서 계산기를 해서 에이 십육에 해당하는 애로 계산을 해서 올려라. 그럼 에이 십육에 있는 값을 기반으로 해서 올리는 거예요, 건물을. 그래서 보면은 건물이 이렇게 올라가죠. 근데 건물만 올라가니까 재미가 없잖아요. 여기다가 영상을 아까 여기서 제작한 영상 있었죠? 얘를 카피를 해서 씬에다가 paste layer 해서 깔아주죠. 영상이 깔린 상태에서 지적을 보면 이런 식으로 건물이 좀 입체적으로 보이죠. 건물 높이가 낮은 애들, 높이가 높은 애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 건물의 높이 값이 아니라 이번엔 건물의 용도? 용도는 아까 에이 구 번이었던 것 같죠? 공장, 교육시설 이런 거에 따라서 이렇게 보면 노란색은 근린생활시설하고 녹색이 공장, 이런 식으로 건물의 형태에 따라서 모양, 아니 형태가 아니라 건물의 종류에 따라서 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간단한 뭐 쓰리디 매핑이 가능하겠죠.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조금 아쉬움이 있고, 여기다가 입체적인 어떤 그 땅의 모양 그런 거, 등고선이나 이런 것들을 입체적으로 표현을 해줘야지 여기가 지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볼 수가 있을 겁니다.